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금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 오늘 이제 성금요일인데요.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금요일을 특별히 기념하는 날입니다. 영어로는 뭐 Good Friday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때 뭐 금식도 하고 다양하게 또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릴 수 있는 일들을 하는데, 오늘도 우리도 금요일 날 또 있다가 저녁에 금요 기도회 때 그렇게 좀 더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오늘 우리가 큐티 본문을 따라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있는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일어난 일들을 한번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인데요. 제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제육 시는 정오죠. 이 정오부터 가장 밝아야 될 그 기간 동안에 세 시간 동안 햇볕이 빛을 잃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 순간에 일어난 일이 뭐냐면, 어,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을 막고 있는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가운데가 찢어지는 것이죠. 어, 뭐 많이 설교를 들으셔서 알겠지만, 저도 여기에 대해서 설교를 했지만, 어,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어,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 함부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날을 정해놓고 짐승을 잡아서 백성의 죄와 그 대제사장의 죄를 속한 다음에 그곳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있는 곳이고, 어, 거룩하지 못한 우리와는 구별됨을 보여주는 곳이죠. 근데 그곳에 갈 수 있는 휘장, 그곳을 막고 있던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믿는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그 지성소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 은혜인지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은데, 왜냐하면 우리는 뭐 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냥 교회 가서 예배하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러나 이러한, 어, 것이 없을 때, 특별히 구약시대에는 날마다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는 짐승을 잡아야 했고 자기를 대신해서 무엇인가가 죽어져야지만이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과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갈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런 진리가 어두워졌을 때는 중세 같은 경우에는 사제를 통해서만, 어, 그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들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 일이 우리 가운데 생긴 것이죠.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는 뭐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러한 길을 열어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복된 교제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지 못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고 그 말씀 우리 가운데 조명하신 성령님께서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뭔가 가로막혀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신앙생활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와 공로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계십니까? 예수님 십자가를 보면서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음을, 어, 그분과 하나 되었음을, 또 그분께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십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를 보면서 또 그렇게 담대함으로 좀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알고 하나님과의 복된 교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할 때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란 찬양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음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친밀함을 마음껏 누리고 주님 안에 풍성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또 고난주간 특별히 또 한 주 동안 또 이렇게 영양식으로 찾아뵀는데 오늘 금요일에 함께 오셔서 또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